하고 싶은 질문은 많은데 질문해도 중국인 선생님은 听不懂. 설명을 들어도 중국어로 들으니 이번엔 내가 听不懂. 답답한 수업 힘들었다면 YBM 중국어 라이라이 투 초급회화로 来来. 말 좀 하고 싶어서 시작했는데 언제까지 문법 정리만? 말 좀 하고 싶어서 시작했는데 언제까지 한자 쓰기만? 입 좀 빨리 떼어보고 싶다면 YBM 중국어 라이라이 투 초급회화로 来来. 라이라이 투는 누가 들을까요? 중국어 학습 기간 사 개월 이상인 분. 기초 내공은 좀 있지만 백 퍼센트 원어민 수업은 아직은 부담스러운 분. 기초 마치고 바로 에이치에스케이 자격증 준비하느라 입을 떼어본 적이 없는 분. 성조는 잘 지키는데도 발음이 늘 어색한 분. 바로 라이라이 투 초급회화의 학습 대상자입니다. 라이라이 투는 무엇을 배울까요? 중국 생활, 여행, 감정 표현, 가벼운 수다까지 다양한 주제를 쉬운 표현으로 유창하게. 문법을 위한 예문이 아닌 회화를 위한 문법 이해가 주된 내용입니다. 라이라이 투만의 특징은 무엇이 있을까요? 중국 회화 대표 교재 한어구어 교재와 YBM 중국어 티칭 노하우의 만남. 한국어 听得懂, 중국어 没问题. 한국어, 중국어 둘 다 되는 이중 언어 강사의 특별한 회화 수업. 오십 대 오십 한중 이중 언어를 구사하여 속 시원한 한국어 설명에 이해한 내용과 표현은 본토 중국어 발음으로 반복 연습. 한중 표현 비교 설명과 문화 소개, 차이 비교를 통해 한국식 중국어 완벽 퇴치. 강의실 안에서 중국 문화 간접 체험까지 해볼 수 있는 특별한 수업입니다. 라이라이 투 언제 시작할까요? 모듈식 커리큘럼으로 내가 시작하고 싶은 어느 달에 시작해도 부담 제로. YBM 중국어 라이라이 투 초급 회화로 来来.